연총입니다. 썸네일을 보시다시피 오늘은 MRE가 아닙니다. 드디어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음식다운 음식을 먹어보네요. 말 길게 할 필요 없죠? 오늘 먹어볼 거 바로 꺼내봅시다. 롯데리아 신제품 밀리터리 버거입니다. 9월 28일, 그러니까 오늘 나왔어요. 아침에 바로 날아가서 사왔고요. 가짜사나이 이근대위님이 광고하신 제품이죠. 아마 유튜브 광고에서도 많이 나올 겁니다. 그리고 요거 소개하기 전에 꼭 말씀드려야 될 게 있는데, 원래는 좀 나중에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저는 군 면제를 받았습니다. 몸이 좀 안 좋습니다. 원래는 그래서 1만 구독자가 되면 진행하려고 한 Q&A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려고 그랬는데, 오늘 메뉴 자체가 이제 군필자가 아니면 그때 맛을 설명할 수가 없단 말이야. 군대 안에서 먹어본 거랑 재료가 똑같아도 느낌이 틀리잖아. 설명을 할 수가 없어서 지금 말씀드립니다. 감추려는 의도는 전혀 없었고요. 다만 댓글 중에 이제 미필이냐 뭐 이런 댓글이 워낙 많아가지고 일일이 다 설명드릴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영상으로 말씀드릴 계획이었는데 뭐 요거에 대한 자세한 거는 나중에 Q&A 영상에서 답변을 드릴게요. 아무튼 뭐 그래서 저는 완전한 일반인으로서 이걸 먹고 맛 표현을 해드릴 수 있겠네요. 다들 들어는 보셨을 겁니다. 군대리아라고 군대에서 주는 햄버거 뭐 그런 건데, 제 지인 중에 취사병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만드는 거, 심지어 재료 손질하는 것까지 다 알거든요. <laughs> 말하자면 많이 말할 수 있고 그거에 대한 썰도 많은데, 이게 뭐 요거를 다 얘기하면 아마 영상 길이가 30분은 될 겁니다. <laughs> 뭐 그렇게는 할 수 없으니까 많이 생략을 할게요. 간단하게 정리해서 얘기하자면 요 밀리터리 버거는 군대리아, 즉 빵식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메뉴입니다. 군대에서 이런 식으로 이제 밥을 줄 때가 있는데, 군대 다녀오신 분들은 알겠지만 당연히 시중에서 파는 맛보다는 현저히 떨어져요. 뭐 거기서 먹으니까 굉장히 맛있었다 그런 의견이 대부분이고, 제대하고 나서 만들어 먹어도 맛있더라 뭐 그런 의견도 있습니다. 부대마다 차이가 있지만 뭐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나왔다고 하고요. 이런 메뉴가 보통 주말 아침 메뉴로 많이 나왔다고 합니다. 이게 먹는 방법도 많고 <laughs> 소개해드릴 게 워낙 많아서 제가 원래 준비를 했었는데 그거를 보여드리려니까 영상 길이가 너무 길어지더라고요. 그거에 대한 부분은 굳이 제가 말 안 해도 아마 댓글에 많이 언급을 해주실 것 같아요. 벌써 몇 가지 예상이 가는데 다 생략하고 요거만 먹어보도록 합시다. 일단 까봅시다. 비닐장갑, 콜라, 포크 요렇게 구성해가지고 8,100원에 사왔고요. 비닐장갑을 왜 주냐? 군대에서 보통 빵식이 나올 때 비닐장갑을 같이 준다고 합니다. 보통 귀찮아서 그냥 맨손으로 먹는 사람도 있고 그렇다는데, 저는 일단 준대로 고생을 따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됐어. 자, 이 빵이 왜 두 개냐? 하나는 햄버거로 만들어 먹고 다른 하나는 잼 발라서 먹는 건데, 그거는 이따가 자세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이게 뭐지? 불고기 버거 소스임. 뭐 안 봐도 딸기잼이죠. 응? 마트에서 사먹는 딸기잼이랑은 살짝 차이가 있습니다. 뭔가 베리향 같은 게 조금 더 난다 그래야 되나? 조금 설탕 맛보다는 딸기향이 좀 더 진한 것 같아. 마카로니 샐러드, 그냥 뷔페 가면 있는 마카로니 샐러드 같아요. 그리고 이거 샐러드, 이 샐러드가 내가 볼 땐 말이 나올 것 같아 분명히. <laughs> 언뜻 보기에도 뭐 그렇게 막 먹음직스러워 보이는 샐러드는 아니지만 이것보다 좀 더 처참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군대에서 나오는 건 이게 300인분 500인분을 만드는 거란 말이지.
이거를 야채를 넣고 소스를 넣고 섞어야겠죠. 300인분을 손으로 비빈다? 어깨 작살이 나겠죠. 그래서 이제 조리용 삽 같은 게 있는데 다 때려 넣고 그걸로 섞는답니다. 근데 문제는 이게 양이 워낙 많다 보니까 그거를 조리용 삽으로 비비잖아. 이렇게 손으로 안 버무리고. 그럼 야채가 다 조져져요. 상처가 많이 나고, 그럼 야채들이 물이 많으니까 이게 상처가 나면 물이 더 빨리 생긴단 말이야. 이거 이대로 냅둬도 물 생기는데. 그래서 이제 군대에서 먹는 거에는 이렇게 좀 물이 흥건할 겁니다. 이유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이거는 이제 파는 거다 보니까 당연히 이제 그렇진 않은데, 군대 다녀오신 분들이면 요 샐러드에 물 생기는 거 이거 공감되시는 분들 있을 겁니다. 그 여담인데 여기 이 샐러드에 생오이를 넣는 부대도 있다고 해요. 양배추 샐러드에 생오이. 요게 소스가 그냥 뭐 드레싱이 아니라 그냥 케찹이랑 마요네즈예요. 다음 햄이랑 불고기 패티, 햄치즈 샌드위치에 들어가는 정도의 햄, 살짝 스모크 향 같은 게 나는 김밥햄 같은 느낌이네요. 조금 먹어볼게요. 끝에. 아니 김밥햄은 아니네. 햄치즈 토스트에 들어가는 스모크햄 그런 맛이 납니다. 굉장히 짭짤하고 맛있네. 불고기 패티 이미 차가워져가지고 이게 냄새는 그냥 불고기 버거에 들어가는 불고기 패티. 군대리아 종류 중에 햄치즈, 불고기 버거, 치킨버거, 새우버거 뭐 이렇게 있다고 하거든요. 이거는 이제 햄치즈인 것 같고, 햄치즈의 경우에는 원래 보통 계란 후라이를 준대요. 이 야채랑 비슷한 건데 계란 후라이를 300개를 해야 된단 말이야. 그것도 혼자서, 여건상 혼자 해야 된대요. 그래서 그거 붙이려면은 1시간이 걸린다네. 아무튼 다음. 그래서 먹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일단 여기 있는 것들 같이 다 넣어서 먹어보도록 합시다. 제가 또 버거킹에서 일한 적이 있는데 그거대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일단 패티가 먼저 올라가야 돼요. 패티, 햄, 그리고 치즈. 얘도 좀 올려볼까? 야채. 야채는 뭐 딱 적당하네요. 햄버거에 다 올릴 만큼, 진짜 딱 하나 올릴 만큼. 이것도 딱 그 의도인 거야. 이거는 잼 발라 먹고 요거는 햄버거를 만들어 먹어라. 딱 그 의도인 거지. 보통 이제 여기다가 딸기잼 아니면 뭐 포도잼 뭐 이런 거 나온대요. 여기다 잼 얹어서 덮어서 먹는다, 그건데, 저는 딸기잼을 이 빵이랑만 먹을 거기 때문에 불고기 소스만 넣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야, 맨날 MRE 찍다가 이거 지금 하고 있으니까 되게 <laughs> 좀 그렇다. 이대로 덮습니다. 완성. 만들어 놓고 나니까 좀 그럴싸해 보이죠? 자, 긴말 필요 없습니다. 먹어봅시다. 야, 맛있는데? <laughs> 보통 햄버거 위에 양상추가 올라가잖아요. 이제 수제버거집 가면은 이런 양배추 샐러드를 올려주는 경우도 있는데, 보통 롯데리아나 버거킹이나 뭐 맥도날드 이런 데에서는 다 양상추 올려준단 말이야. 그래서 나는 올려 먹으면은 이제 뭐 맛이 틀려질까 했는데 사실 그렇게 큰 차이는 모르겠어요. 그냥 일반 샐러드 올린 것 같고, 그리고 케찹, 마요네즈 이것 때문에 혹시 맛이 틀릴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전혀 그런 거 없습니다. 보통 햄버거에 마요네즈는 거의 무조건 들어가고, 케찹은 넣는 게 있고 안 넣는 게 있고, 버거킹의 와퍼 같은 경우에는 케찹이 들어가요. 이거 먹고 진짜 놀라웠던 게, 첫 번째, 제가 롯데리아를 별로 안 좋아해요. 저는 햄버거는 좀 촉촉한 걸 좋아한단 말입니다. 롯데리아 햄버거가 좀 촉촉한 햄버거가 없었어. 내가 먹어봤을 때는. 맥도날드를 좋아했어. 아니면 버거킹. 버거킹은 뭐 킹가킹이지. 전 더블 불고기 버거 파란 말입니다. 빅맥보다는 살짝 부드러운 걸 좋아해. 근데 최근에 맥도날드가 버거 빵이 바뀌었었어. 그게 살짝 씹히는 감이 있는 딱딱한 빵 식감이란 말이야. 이 빵 식감이 옛날 맥도날드 빵 식감이야 지금. 그 폭신폭신한 이런 촉촉한 햄버거는 그런 살짝 씹히는 감이 있는 빵보다는 이 폭신폭신한 빵이 훨씬 맛있단 말이야. 더블 불고기 버거인데 햄이랑 야채가 좀 더 많이 들어가 있고 그런 느낌입니다. 진짜 똑같아. 딱 그 느낌이야. 더블 불고기 버거랑 비슷한 촉촉함인데 느껴지는 맛은 더 많은 거니까 이게 더 맛있는 거지. 또 이게 딸기잼이랑 조합이 은근 괜찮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딸기잼도 한번 올려 먹어봅시다. 자, 이렇게 해서 한 입 먹어볼게요. 처음은 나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딸기잼 맛이 좀 나. 불고기 맛이 소스가 좀 세가지고 솔직히 처음 먹었을 때 그냥 빵에다 잼 발라 먹는 느낌 있죠. 식빵에다가 딸기잼 발라 먹는 맛이 좀 나다가 요 맛이랑 겹쳐서 어 맛있네? 근데 뭐지? 별로 맛이 안 섞이는 것 같은데 하면서 맛이 사라집니다. 쉽게 말하면 딸기잼이 지금 이걸 전부 다 섞었을 때 맛이 없는 건 아닌데 조화를 해주진 않아 얘가. 근데 맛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얼추 먹어봤는데 여기 설명서에 보면 이거 뭐 이것저것 써있는데 이거 다 쓸데없고 마지막 것만 보시면 돼요. 말년병장은 남은 빵에 딸기잼만. 이제 지금부터 그걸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이걸 식판으로 준 이유가 있습니다. 자, 빵 한 쪽이 남았어요. 자, 여기에 이제 딸기잼을 바릅니다. 딸기잼 양이 살짝 아쉬운데 자, 아무튼 이렇게 바르고 겹칩니다. 자, 요대로 먹느냐, 요대로 먹으면 제가 아마 군필자분들에게 질타를 받을 겁니다. 알아왔어요. 자, 보세요. 자, 이렇게 칼집을 내주고요. 여기에 이제 딸기잼을 또 얹어요. 끝났냐? 아닙니다. 자, 바로 여기에 흰우유를 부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먹으라고 하더라고요. 나도 모르겠어. 근데 생각해봐. 식빵에다 딸기잼 발라서 우유랑 먹으면 맛있잖아요. 그냥 그 맛이 아닐까 싶어요 저는. 근데 이렇게 먹으면 진짜 맛있대. 맛이 틀리대. 저도 맛이 궁금합니다. 한번 먹어봅시다. 더 넣어야 되나? 이거를 다 조져서도 한번 먹어볼게요. 제가 말한 그대로의 맛입니다. 식빵에 잼 발라서 먹고 우유 먹는 거, 그게 똑같은 맛이에요. 이 정도면 됐겠죠? 먹어봅시다. 그냥 그 맛인데? <laughs> 아니 난 지인들이 얘기했을 때 뭔가 굉장히 특별한 맛이 나는 듯하게 설명을 하더라고. 별별 말을 다 했는데 제가 너무 기대를 했나 봅니다. 그런 게 말한 것 치고는 좀 그냥 식빵에다 잼 발라서 우유 먹는 겁니다. 똑같아요. 뭐 나쁘진 않습니다. 근데 제가 빵 자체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laughs> 그래서 저는 별로네요. 이거 단가 자체가 지금 8,100원인데 8,100원의 금액이 그렇게 부당하다고 생각되진 않는데 한 번쯤은 재미로 사 먹을 만합니다. 내가 만들어 먹는 신선함도 있고 먹었을 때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요. 기대보다 맛있어가지고 저도 좀 놀랬거든요. 근데 8,100원 주고 이거를 또 사 먹는다? 저는 안 먹을 것 같아요. 개인 취향 차이니까 뭐 그거는 이제 먹어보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 먹을래? 콰트로 치즈 와퍼 세트 먹을래? 그러면 저는 당연히 콰트로 치즈 와퍼 세트를 먹겠습니다. 맛은 있었습니다. 당연히 군대에서 먹는 건 이것보다 훨씬 더 맛이 떨어지겠죠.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밀리터리 버거 롯데리아 신제품 먹어봤습니다. 맛있었고요. 평소에 MRE 이런 것만 먹다가 녹화하는 날은 제가 아침에 MRE를 먹으니까 그날은 밥을 거의 안 먹었어요. 이게 MRE를 먹고 배가 부른 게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 거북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밥을 안 먹었단 말이야. 기분 좋게 굉장히 배가 부릅니다. 아주 좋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린 이런 먹는 방법이나 아니면 뭐 햄버거 종류 뭐 이런 거 등등 해가지고 관련된 거는 모두 부대마다 틀릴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아마 댓글에서 시청자분들이 많이 남겨주실 것 같아요. 혹시 알고 계신 꿀팁이나 군대에서 빵식을 먹었을 때의 뭐 정보나 썰 그런 거 <laughs> 댓글에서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좀 궁금하고 이렇게 말하면 될 것 같습니다. 딱 정리하면 물론 취향에 따라 차이가 갈립니다만 맥도날드 더블 불고기 버거와 버거킹 햄버거의 사이? 그 정도? 나한테는 버거킹이 1군이고 2군이 맥도날드란 말이야. 이 햄버거는 1.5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만약에 이제 빅맥이나 그런 것처럼 살짝 텁텁한 느낌의 햄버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소스를 조금 조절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맛있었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만납시다. 바이!
제가 지금 정리하다가 발견했는데 여기에 지금 칼로리가 써있거든요. 보면 여기 열량 813칼로리라고 써있죠. 제가 보통 리뷰하던 MRE의 칼로리는 2000칼로리대거든요. 물론 디저트류나 이런 거를 다 먹진 않지만, 그래서 혹시나 제 영상 보고 와 MRE 이거 맛있나? 먹어보고 싶다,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그냥 이런 거 사드세요. <laughs> 제가 먹어보고 맛 말씀드릴 테니까. 이런 거는 그래도 몸에도 괜찮아. 몸에 좋은 거야 이거. 전투식량에 비하면 몸에 좋은 거니까. 전투식량은 몸에 안 좋은 거예요. 내가 댓글 중에 몇 분 주문하셨다는 분 봤는데 <laughs> 그냥 호기심에 주문하셔서 먹는 거는 좋지만 먹어보고 싶으니까 뭐, 아 이게 맛있어 보인다, 나도 먹어볼까? 이런 느낌으로 주문하실 거면 주문하지 마십시오. 이런 거 먹어 그냥 차라리. 전투식량은 뭐 내가 다 안 먹어도 한 1000칼로리는 먹었을 거고, 그리고 더럽게 맛도